구독은 필수, 좋아요도 꾹꾹 눌러주세요. 싫어요는 no no.
자, 반갑습니다. 오늘 꼬막짬뽕 먹으러 왔어요. 저희 동네 근처에도 불짬뽕이나 부자 손짜장 그런 메뉴들이 있는 곳들이 있긴 한데, 이 전설의 짬뽕이라고 꼬막짬뽕을 파는 데가 있어가지고 궁금하기도 하고 해서 오늘은 날씨도 따뜻하면서 살짝 쌀랑한 바람도 있고 해서 꼬막짬뽕이 과연 무슨 맛인지 궁금해가지고 먹으러 왔고요. 보니까 이제 다행히 월요일이 정기 휴무네요. 오늘은 장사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일단 너무 궁금했던 꼬막짬뽕 하나랑 짬뽕비빔밥 하나, 그리고 탕수육은 기본이죠. 미니 탕수육 하나를 주문을 했어요. 짬뽕 밥은 많이 먹어봤는데 짬뽕 비빔밥은 또 처음이네. 일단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주문한 메뉴 중에 꼬막짬뽕이 일단 먼저 나왔습니다. 꼬막짬뽕이 먼저 나왔고요. 위에 지금 숙주가 올라가 있고 이쪽에 들어있겠죠. 껍질이 있고, 이 껍질을 잘 갈라내줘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들고요. 일단 양은 이게 꼬막짬뽕이 9,000원이기 때문에 부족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껍질을 일단 먼저 갈라내주고요. 그리고 국물 맛을 한번 간단히 좀 볼까요? 국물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불맛은 잘 나는 것 같고요.
불맛 잘 난다.
근데 중식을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먹었을 때 좀 진하고 깊은 국물 맛이 나는 스타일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맛은 좋지만 보통 우리가 이제 그 기름을 구분을 할 때 식용유, 풍미유, 그 다음에 잘 모르시는 돼지 기름을 쓰거든요. 좀 아까 말씀드린 그 깊고 진하고 깊은 그 국물 맛은 돼지 기름이 되게 잘 나요, 맛이. 근데 요거는 돼지기름을 쓴 것 같진 않아요. 좀 맛이 불맛이 깊고 괜찮은데 돼지기름을 쓴 것 같진 않진 않아요. 식용유, 풍미유는 아닌 것 같고 일반 보통 많이 쓰시는 식용유를 쓴 것 같아요. 자, 먹어보입시다. 그 사이에 꼬막 미니 탕수육도 나왔고요. 이거는 부먹이든 찍먹이든 본인이 원하는 스타일대로 먹을 수 있게끔 요건 이제 간장 베이스 소스인 것 같고요. 간장하고 같이 나왔습니다. 오, 면 양이 많네.
소스도 맛있어.
면 양이 작은 게 아닌데?
음.
면이 수타면 스타일은 아니네.
네, 감사합니다.
이 정도 넣어가지고는 꼬막짬뽕의 특징? 아, 이게 짬뽕 비빔밥이구나.
짬비, 짬비.
짬뽕 비빔밥. 국물이 아예 없이 그냥 비빔밥 스타일로 나오는 거구나.
책 한 권에 이렇게 목숨을.
걔가 니랑 이야기했어. 올 때마다 나한테 내 책 줬을 때 같이 말하는데 왜 시끄럽네.
아,
원영이 가면 조용해지지 않더라고.
내도 조금 나은 것 같던데.
아, 맞아.
조금 나은.
원영이도 얼굴이 밝아졌던데.
응, 엄청 밝아졌던데.
아, 진짜 양 많다, 근데.
서로 서로 다 좋아졌어.
민식이.
9,000원이잖아 가격이.
그건 인사로 유명. 최대 피해자.
최대 피해자 전에요.
원래 어디로 가려고 했습니까?
뭐 구조대 얘기 했었다던데.
이게 사람이 이제 꼬막을 뭐 반찬 주재료로도 많이 사용을 하고 하다 보니까 이게 꼬막짬뽕이지, 꼬막이 들어갔다라고 해서 특별히 뭐 더 시원하거나 꼬막 특유의 맛을 내주는 것 같진 않아요.
근데 어차피 내가야 그냥 1년 하고 또 안 되면 또 내려갔다가 다시 또 오고. 일단 요 한번 찍혀보고 뭐 계속 와야 되겠네.
아니야, 못하는 걸로 찍히면 못하니까.
대신 이 조개에서 맛난 맛이 나오기 때문에 보통 아시는 조미료의
아니 그런데 지도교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네.
홍콩에는 또 얼마나 내가
주재료가